평화가 함께하시길. 라스리안 온비. 흔들리지 마라.
갈리오라고? 갈리오 라클이 빠름, 주의 라클이 빠름. 초반에는 주의 라클이 더 빠른데 갈리오가, 그러니까 주의가 라인전을 빡빡하게 못하면은 갈리오가 라인 푸시하기 쉬워요. 그리고 갈리오 상대는 여러분 이렇게 미니언을 끌어야 돼요. 그래야 갈리오가 Q를 예쁘게 못 쓰거든요. 그러고 앞무빙해서 압박해주고 미니언 어그로니까 뒤로 빼고 다시 앞무빙, 아비 다시 뒤로 뺐다가 다시 앞무빙. 이렇게 미니언을 어지럽게 흐트려 놔야지 갈리오가 Q를 예쁘게 못 쓰거든요. 또 빨리 안 밀고 제가 선 2렙이죠. 앞무빙에서 압박. 그리고 다시 라인 걸쳐놓고 앞무빙해요. 미니언 좀 놓쳐도 됩니다. 이렇게 압박 빡세게 하면 더 많은 아끼죠. 어차피 잡았으니까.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늘 미드 라인을 합시다. 미드 라인을 교전 중에 보고 미드 라인이 안 좋으니까 여기서 집 가면은 완벽. 신발 먼저 갈게요. 점멸이 없으니까. 플래시 노린 거 아니에요. 얻어 걸린. 이런 것도 걸쳐두고 어차피 저만 센 타이밍이라 몸으로 맞고 잡았죠 이거? 아, 예? 이걸 못 맞춰? 이제 살았고.
흔들리지 말아요.
이걸 살았. 피해. 와, 지런데 이건 진짜. 와, 피했다. 와, 씨. Q로 근거리에 쓰면 됩니다.
집중하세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가엔나 키리비.
학살 중입니다.
평화가 함께하시길. 평화가 함께하시길. 라스리안 온비. 흔들리지 말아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뭐야, 렉사 있어.
집중하세요. 가엔나 키리비.
적을 처치했습니다.
집중하세요.
제압되었습니다.
흔들리지 말아요. 라스리안 온비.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가엔나.
아, 나 플래시 맛없게 썼네. 아, 앞에라 좀만 왼쪽으로 와주지. 그런 센스는 없겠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평화가 어딜 가나.
와, 펠궁! 아, 까비. 이거 잡자.
미쳐 날뛰고 소환사 한 명이
이거지. 5연승. 5연승 좋네. 유치아 벨코즈는 뭘까? <clears throat> 개무서워. 와, 1레벨 W 2개 찍은 다음에 이런 식으로 할아버지 집 갔다가 방송할 것 같아요. 할아버지 집이 가까워서.
퍼스트 블러드. 적을 처치했습니다.
잘가랑. 조이만 잡으면 날라다니는구만. 아, 나 조이만 시켜줘, 제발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벨코즈 에어본 피하면서 평타. 잘가랑. 아니, 근데 정글이 개망했는데 이거 못 도와주겠는데, 이건. 다 막아줄게.
집중하.
아군이 당했습니다.
하려다가 네 글자 하고 싶어서 T 하나 더 붙였어. 아, 맞죠?
학살 중입니다.
잘가랑. 생각은 안 나오니까 복귀하는 벨코즈를 갈궈보자. 여기 이렇게 쓰면 Q, R, Q, 형. 오케이. 사프트 많아. 오지마, 어우.
학살 중입니다.
아, 또 와, 진짜.
흔들리지 말아요. 사 엘레사
아, 뭔데. 아, 진짜 미친. 전멸 집. 어, 뭐야.
미쳐 날뛰고
시계.
수면을 여기.
이거나 먹어라.
집중하세요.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미드 차이 내주고, 야, 얘네 뭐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신. 네, 반피다.
학살 중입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잡은 건데. 이거는 살짝 볼만한데, 짧게. 아, 죽었다, 이거. 와.
제압되었습니다.
아, Q를 못 맞췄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까비.
적을
흔들리지 말아요.
아, 맞았다.
처치했습니다.
수영장 파티 조이가 진짜 고트긴 하지.